안녕하세요. 수놓는 그런입니다. 크리스마스 시리즈 첫 번째, 루돌프를 수놓아 볼 거예요. 루돌프 뿔을 스플릿 스티치로 수놓아 주세요. 먼저 작은 땀 한 땀을 수놓아 주고 첫 번째 땀 자수실의 가운데를 뚫고 나와 두 번째 땀을 시작합니다. 세 번째 땀도 두 번째 땀 자수실의 가운데를 뚫고 나와 시작해요. 스플릿 스티치는 이전 스티치의 가운데를 뚫고 나오며 계속해서 스티치를 이어나가는 방법입니다. 스티치의 진행 방향은 긴 직선 형태로 먼저 수놓아주고 짧은 뿔을 순차적으로 수놓습니다. 화살표 방향을 참고하여 스플릿 스티치로 루돌프의 뿔을 수놓아 주세요. 안쪽 귀 부분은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 줄 거예요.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아주 작은 간격으로 촘촘하게 붙여서 수놓아 주는 방법이에요. 끝쪽에서 얼굴 방향 대각선으로 새틴 스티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바깥쪽 귀는 체인 스티치로 수놓아 줄 거예요.
원단 앞쪽으로 바늘을 뺀 후 다시 시작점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때 실을 끝까지 당기지 않고 동그랗게 원을 만들어준 후 한 땀 아래에서 바늘을 빼내어 동그랗게 고리 안쪽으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천천히 당겨 원의 형태를 만들어주세요. 이어서 다시 시작점으로 바늘을 넣어주고 원 형태의 실 안쪽으로 바늘이 나오도록 한 후 천천히 실을 당겨 두 번째 원 형태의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계속 이어서 스티치를 하다 보면 사슬처럼 보이는 체인 스티치로 루돌프의 귀를 수놓을 수 있습니다. 귀의 끝부분에서 스티치를 마무리 짓고 조금 더 사이즈가 작은 체인 스티치로 남은 면을 채워줍니다. 반대쪽 귀도 체인 스티치로 수놓아 주세요. 루돌프의 얼굴은 먼저 직선 형태로 이마와 코까지의 체인 스티치를 수놓아주고 남은 부분들을 채워줍니다. 얼굴의 곡선 형태는 바깥 라인부터 시작해서 점차 안쪽으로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루돌프의 코는 패디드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 줄 거예요. 바깥 라인을 백 스티치로 먼저 수놓아 주세요. 시작점에서 바늘을 들여온 후 진행 방향의 반대로 한 땀에서 바늘을 원단 뒤로 보내고 시작점에서 진행 방향으로 한 땀 앞에서 바늘을 가져옵니다. 반복해서 라인을 스티치해 주세요. 안쪽 면을 작은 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채워주세요.
이어서 코의 형태를 따라 새틴 스티치를 촘촘하게 수놓아 주세요. 라인으로 수놓은 백 스티치로 인해 코의 경계가 명확해지고 면을 채울 때 사용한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인해서 일반적인 새틴 스티치보다도 도톰하게 표현된답니다. 사슴의 뿔 장식인 전선은 백 스티치로 수놓아 주세요. 끝점 한 땀 앞에서 바늘을 들여와 진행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한 땀에서 바늘을 넣어줍니다. 원단 앞쪽에서는 진행 방향 반대로 한 땀, 원단 뒤쪽에서는 진행 방향으로 두 땀 길이로 스티치를 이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루돌프의 눈은 프렌치 넛 스티치로 수놓아 줄 거예요. 원의 중심에서 바늘을 가져오고 왼손으로 바늘에 실을 세 번 정도 감아주고 시작점 약간 옆에 바늘을 꽂아줍니다. 바늘이 원단에 꽂혀 빠져나갈 때까지 왼손으로 자수실을 계속 지그시 잡아주고 오른손으로 바늘을 원단 뒤로 천천히 끝까지 당겨주면 스티치 하나가 완성됩니다. 반대쪽 눈도 프렌치 넛 스티치로 수놓아 주세요. 전구들도 색상에 맞게 자수실을 선택해서 프렌치 넛 스티치로 수놓아 주세요. 마지막으로 루돌프의 입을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수놓아주면 귀여운 빨간 코 루돌프가 완성됩니다. 크리스마스 시리즈 첫 번째, 이번 영상에서는 루돌프를 수놓아 보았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크리스마스 열매와 나뭇가지를 수놓아 볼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